이따가 여섯 시쯤에 승환이 온다니까 그때 뭐 술이나 한잔 먹자.
그래.
야,
너 그 회사 기숙사 들어간 건 어때? 지낼만 하냐?
야, 너 말라깽이랑 한방 쓴다고 했잖아.
그 말라깽이랑 그 같이 방 쓰면은 뭐 재미난 일 같은 거 없냐?
재밌는 일이 아니고 놀라움의 연속이다 진짜.
왜? 뭔 일 있는데 얘기해봐.
야, 너 진짜 깜짝 놀라지 마.
뭐?
말라깽이는 짜장면을 보통으로 시키더라니까.
어. 그 밥 먹은 지 얼마 안 됐나 보지.
아니, 첫 끼에.
에이, 탕수육도 시켰겠지.
아, 단품으로.
어, 그럼 빈혈 오지 않나?
야, 근데 더 놀라운 건 뭔 줄 알아?
뭔데?
말라깽이는 단무지를 반씩 먹더라니까.
응. 뭐? 에이, 걔 어금니 다 썩은 거 아니고?
임플란트 했대.
에이, 어렸을 때 단무지 먹고 체한 적 있겠지. 죽을 뻔했나 보지.
아니, 뭐 그럴 수도 있겠네.
아우, 어우, 소름 끼친다.
야, 근데 이게 끝이 아니야.
또 뭔데?
말라깽이는 샤워하고 타월을 한 장만 쓴다니까.
어. 대형 샤워 타월 아니고?
아니, 그냥 돌잔치에서 주는 일반 수건.
우리 손만 닦아도 축축해지는 그 수건?
그래, 그 수건.
에이, 나 이거 못 믿겠다.
이게 끝이 아니라니까 진짜.
아, 또 뭔데? 야, 이미지 무서운데?
내 말라깽이랑 카페를 갔다 깜짝 놀랐잖아.
뭐, 뭐 시럽 같은 거 안 넣었나?
야, 그건 이제 놀랍지도 않다니까.
아, 그 뭔데?
너 이거 진짜 듣고 놀라지 마.
아, 뭔데? 아.
미숫가루를 한 잔 먹고 배부르다고 밥을 안 먹더라고.
어. 뭐? 야, 걔 돈 없는 애 아니고?
재벌집 막내 아들이래.
그럼 서민 코스프레 하나?
아니, 뭐 그럴 수도 있지. 야, 그리고 진짜로 진짜로 놀라운 게 아직 남았어.
또 뭐가 남았어? 야, 무섭다, 야, 진짜.
자기 전에 유튜브 먹방을 보고 그냥 잤다니까?
어. 뭐? 뱀이 안 켜고?
어,
카카오택시 그 불러갖고 목적지 그 먹자골목으로 안 찍었다고?
그렇다니까.
와, 나 도저히 안 되겠다 하면서 짜파게티에 물을 안 올렸다고?
그래.
아, 씨발 미치겠네, 안 했다고?
그건 내가 했지.
냉장고 괜히 안 열어보고?
그건 내가 열고.
야, 이거 가상인물 아니야? 나, 야, 너 이거 상상 속에서 만들어낸 사람 아니라고?
야, 다음날 어, 잘 잤다 하면서 일어났다니까.
베개 침을 안 젖었고?
그래, 너 아주 독한 놈이야 아주.
우와, 그 자기 전에 그 봤던 그 메뉴를 안 조졌다고 아침부터?
안 먹었다니까.
와, 야, 민우야, 걔 멀리해라. 야, 너 살 빠지겠다.
사실 이 킬로그램 빠졌어.
아씨, 야, 안 되겠다. 삼겹살 밥 비벼 먹으러 가자. 어? 가자.
어, 허기져, 허기져.
Enjoy nscreen.